자, 오늘 소개해드릴 무기는 이거 월드에서 있었던 건데 이제 마스터 랭크 오고 나서 한 단계 더 진화한 해머거든요. 바인드코핀. 요거 격투장 돌다 보면은 만들 수 있는 해머입니다. 영웅 왕코인을 약간 구하기 어려워서 그렇지 나머지들은 뭐 구하기 쉬우니까, 그죠? 내 기준인가? <laughs> 아무튼 커스텀 강화는 회복 능력 하나랑 속성 상태 이상 2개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 이번에 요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금화룡 4세트, 금화룡의 진수, 진회심격 특수, 요게 제일 중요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스킬은 대충 요런 식으로 들어가줬고요. 간파, 정령의 가호, 마비속성 강화, 체력 증강 이렇게 들어가줬고, 장식주는 요런 식으로 무결주 들어가, 내가 항상 요즘에 좋아하는 거 이렇게 무결주 들어가지고, 이거 KO 정비주는 정비 말고 이제 달인 KO 달인주? 이런 거 있으면은 그런 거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정비주가 딱 KO 정비주가 딱 개수에 맞게 딱 있어가지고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그 모두를 멸하는 네레이한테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신다, 오신다. 오시면은 매달려서 부동복장, 아, 상처부터 내자. 어차피 매달리면 부동복장 입으면은 회심률 올라간다. 40%까지 올라가요. 머리, 머리. 상처 내주고 회심률 올라가니까 마비치가 올라가겠죠? 거러지 거러지. 오, 회심 잘 터져, 회심 잘 터져. 오. 야. 오, 마비가 잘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마비가 얼마나 터질까? 마비 한번 터졌다. 1회. 나쁘지 않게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잘 모르겠는데, 해머 자체가 내 넬기한테 잘 통하는 무기라. 공격력도 나쁘지 않아요. 뭐 애초에 봤을 때 공격력, 기초 공격력이 나쁘지 않아서 쓰는 거기도 하지만 일단 나쁘진 않네요. 상처 유지도 어느정도 해머는 잘 되는 무기이기도 하니까. 오, 해머! 2회 활이나 써야겠다 이거.
뭐야, 벌써 도망가? 되게 빨리 도망가네? 일로와라, 일로와. 자, 이제 강타복장 입고 단차를 하면 단차를 할 수 있으려나? 오, 뭐야. 갑자기 BGM이 짱 커졌어. 아야야야. 오, 나이스! <laughs> 이거지! 그러지, 이거지. 그러지. 이거지, 이거지. 이것이 바로 쌉고수의 단차지. 물론 지금 강타복장이 <laughs> 시간이 지나고 있어서 너무 아쉽긴 하지만, 아, 이거 하고서 강타복장 입을 걸 그랬다. 아, 이렇게 될 거였으면. 좋아. 옆에 슬링어도 딱 있네. 슬링어 죽고서 때려야겠다. 좋아. 상처네, 상처! 오, 좋아. 기절했어. 나이스. 걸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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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호. 마비 한 번만 더. 마비 한 번만 더 당해줘. 마비 한 번만 더 당해줘. 마비 한 번만 더 당해줘. 지금 그거다. 지금 그 시간인가? 지금인가? 지금이지. 그렇지. <laughs> 이거지. 오. 왠지 깔끔한 수렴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마비 한 번만 더 걸려줘. 마비 한 번만 더 걸려줘. 근데 되게 좋다. 오, 마비까지 걸렸어. 나이스. 오. 오. 지금 마비 총 토탈 3번 걸린 거죠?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피했지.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제 단차 노려야지. 오, 뭐야. 이제 단차 노려야지, 단차. 과연. 피하고. 하나 쓰면 단차 해야지, 단차 해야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단차 해야지, 단차. 부동복장 돌았네? 부동복장 조금 이따 해야겠다. 여기 보세요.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단차 해야지, 단차. 단차 해야지, 단차 당해줘야지. 단차. 그렇지. 좋아, 좋아. 화나면은 단차 해줘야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 근데 얘 왠지 부동복장은 좀 약간 눈치 봐서 해야겠다. <laughs> 왠지 부동복장 입으면 도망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부동복장 입으면은 딴 데 갈 것 같아. 일로와, 일로와. 오, 좋아. 머리 상처 낸다, 상처. 와. <laughs> 깔끔해, 수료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좋아. 오. 봐봐, 내가 도망갈 거라 그랬죠? 응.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이제 부동을 입어야지. 여기서 부동을 딱 입어줘야지. 보시면 이쪽으로 와주세요. 들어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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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나이스. 요거지. 돌멩이 한 번 더 주워주고. 후, 후, 후. 좋아. 오, 마비 지금 몇 번이죠? 4번 걸렸나? 좋아요. 이제 화날 것 같은데?
벽공을 한번 더 해요. 벽공을. 일로와. 나 회복시켜줘. 그렇지. 벽공! 그렇지. Nice, nice. 우후. <laughs> Oh my god. Oh my god. 쩔어, 쩔어. 후. 아, 나 너무 추워. <laughs> 아, 이게 안 되겠다. 참으려고 그랬는데 먹어야겠다. 아, 아니네? 풀렸네? 야, 물에 들어가면 안 돼. 스태미나 떨어진단 말이야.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안 일어나. <laughs> 안 일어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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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좋아. 오, 살짝 애매한데? 오! <laughs> 나이스! 빠세! 마비 한 번만 더 걸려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아! 아! 나이스! 이거지. 이게 해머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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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인드 큐브 때는 별로 약간 쓸모 없었는데 이거 나오고 마스터 랭크 나오고 나서 괜찮아졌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해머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해머지. 이게 해머지, 그지. 이거지. 피해, 피해. 이때 또 화 풀렸죠? 아! 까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그렇지. <laughs> 두개골 골절로 사망. <laughs> 우리 렐기 두개골 골절로 사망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바인드 큐브의 상위 마스터 랭크 해머인 바인드 어쩌고 큐브 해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여러분들 괜찮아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해서 고맙습니다.